안녕하세요. 농부 모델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콩나물을 준비를 해봤어요. 이 콩나물 어, 한 주먹이랑 찹쌀 전분가루랑요, 홍고추랑 음, 파란고추, 그 다음에 이거는 어떤 지인분께서 어, 주신 그 흰콩이거든요. 두부 만드는 콩인데 이렇게 타게 가지고 반을 이렇게 잘라 가지고 우리에게 주셨어요.
네.
근데 이거를 밥에도 넣어 먹고 뭐 다양하게 해 먹었지만은 오늘은 이거를 어, 종이컵 한 컵으로 물에다가 담궈 가지고 제가 불려놨어요. 자, 요렇게 요런 식으로 통에다가 불려서 어, 몇 시간 정도 놔두면 돼요. 냉장고에 저는 그냥 넣어놨어요, 이거를. 그리고 콩나물은 제가 머리를 다 떼고 이렇게 몸만 어, 놔뒀답니다. 오늘은 재료가 아주 간단합니다. 여기에 제가 깨를 안 갖다 놨는데 깨만 있으면 이제 오늘은 굉장히 간단하게 콩나물을 어, 전을 부칠 수 있는데요. 콩나물 어, 콩전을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는데요. 밀가루를 사용하지 않고 어, 전분가루하고 소금만 활용해 가지고 전을 만들어 볼 건데요.
어, 콩나물과 그리고 콩을 이용해서 전을 만드시겠다는 거죠?
네. 네.
네, 그렇군요.
자, 이거를
음. 대신에 전을 밀가루를 사용하지 않고 전분가루를 사용하겠다.
이거를 제가 한번 갈아서 오겠습니다.
네. 자,
자, 제가 콩을 이렇게 콩을 갈아서 왔거든요.
네.
이걸로 반죽을 해볼게요. 사실 이건, 이거를 전분을 넣지 않고 전을 부쳐도 이게 콩에도 전분이 있어서 붙어요. 근데 오늘은 같이 어, 찹쌀 전분이랑 섞어서 제가 해볼게요. 여기다가요, 이제 전분을 좀 한 개, 두 개 정도 넣고요. 일단은
콩 얼마에 전분이 두 스푼이 들어가는 걸까요?
이거는 콩은 제가 종이컵으로 한 컵 분량, 분량이거든요.
네.
뭐 전분은 봐가면서 좀 불안하시면 더 넣으셔도 되고, 지금 일단 두 스푼 넣었거든요.
네.
그다음에 여기다가 소금 어, 원 티스푼 넣습니다.
음.
자, 이렇게 저어주셔서 소금이 조금 이렇게 녹으면 이제 콩나물을 제가 한 주먹 씻어 놓은 거를 잘라서 넣겠습니다. 오늘은 콩나물을 제가 데치지 않고 그냥 생것으로 어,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비린내가 날까봐 제가 머리는 다 뗐거든요. 근데 이거를 파시는 사장님께서 자기네 콩나물은 인삼물을 먹고 자라서 비린내가 안 난대요. 뚜껑을 열어놓고 <laughs> 삶아도.
아, 그렇군요. 인삼물을 어떻게 주는 걸까요?
인삼 그 우린 물을 물로 주나 봐요. 그 탔는 물을 지금 보니까.
음, 음. 인삼 몇 뿌리 넣어놓고서 계속 물을 흘려보내가지고 <laughs> 그 물로
자, 이제 이렇게 되면은, 어, 반죽이 끝났습니다. 제가 붙여 볼게요.
고추도 반죽 속에 넣는 건가요?
아니요, 이거는 제가 위에다가 그냥 색깔 예쁘게 나라고 그냥 위에다 살짝 얹을 거예요. 이 반죽한, 어, 이것을 한 스푼씩 떠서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불은 살짝 중불로 해야 될 것 같네요.
무언가 지글지글 하는 소리는 항상 입맛을 돋구는 느낌이 있네요.
그 뭐 누가 그랬나? 기름에 튀긴 거는 상다리도 맛있다고. <laughs> 자, 여기에서 이제 제가 준비한 <laughs> 고추를 하나를 넣어 보겠습니다.
음.
조금, 조금 예쁘라고 제가 해봤습니다.
어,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은,
색깔 조화가 이루어지네요.
네, 그리고 약간의 <laughs> 깨도. <laughs> 자, 이제 뒤집어 주시면 돼요. 이제 뒤집어 보겠습니다. 이것을 제가 <laughs> 여기다가 하나씩 담아 볼게요.
콩나물 머리가 있거든요. 근데 이 머리가 아깝잖아요. 공-, 영양분이 많은데. 그래서 요거를 활용해 가지고 제가 <laughs> 한 두 개만 구워 보겠습니다. 요것만. 비린내가 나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은, 음, 괜찮아요. 고소하니. 참고로 이 도마는 우리 서방님께서, 사부님께서 만들어 주신 도마입니다. <laughs> 너무 멋있지 않아요?
네, 이건 어디서 나무 토막 하나를 주워와서 그냥 만들어 본 거예요.
자, 콩나물 머리를 <laughs> 붙여보겠습니다.
콩나물에 줄기는 안 들어가고 머리만으로 하는 건가요, 이번에는?
네, 한번 해보는 거예요. 머리 이게 아까우니까 그냥 제가.
음,
<laughs> 자, 콩나물 머리로만 구운 것도 콩나물로만 구운 것은 하나만 제가 중간에 포인트로 놨어요. 그 다음에 자, 꽃도 이파리도 하나 꽂아줄까요? <laughs> 네, 이렇게.
좋습니다.
자, 여기다가 간장까지. 자, 오늘, 어, 콩나물로 <laughs> 콩나물로, 어, 콩나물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집에 콩나물이 많다 싶을 때는 이렇게 한번 시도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농부모델 박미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머리가 더 맛있어요?
아, 머리가 더 맛있는데 나한테는?
아, 그래요? 음, 비린내 안 나죠?
네, 안 나요.
음.